정자왕이 되고 싶다면 정자를 감소시키는 일곱 가지 습관들 멀리하세요. 예능 프로그램을 보면 종종 남자 연예인들의 정자검사 결과를 볼 수 있는데요. 정자수가 남성의 자존심으로 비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 세계 남성을 상대로 정자수를 분석한 결과 지난 사십 년 동안 정자수가 절반 아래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자왕을 바란다면 정자를 감소하는 습관을 피하고 정자수를 늘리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헬스위크에서는 정자왕이 되기 위한 생활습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정자 감소를 유발하는 흔한 습관은 바로 휴대전화를 앞주머니에 넣는 것입니다. 유럽 비뇨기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휴대전화를 앞주머니에 넣어둔 남성들이 그렇지 않은 남성들보다 통계적으로 정자수가 더 적고 디엔에이가 조각난 정자수가 더 많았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도 휴대폰 방사선에 노출된 정자의 운동성은 현저히 감소했는데요. 정자왕을 꿈꾼다면 휴대전화를 앞주머니에 넣는 것은 자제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고환의 온도 또한 정자 감소와 연관이 있습니다. 이천칠 년 샌프란시스코 대학 연구 결과 뜨거운 욕조에 자주 들어간 남성의 생식 능력이 크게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이천십팔 년 하버드 연구 결과 사각 팬티를 입는 남성들이 꽉 끼는 팬티를 입는 남성들보다 정액 농도는 이십오 퍼센트 더 높았고 정자수는 십칠 퍼센트 더 많았습니다. 이처럼 고환 온도가 높을수록 정자가 감소할 수 있으니 반신욕과 삼각 팬티 착용은 주의하는 게 좋겠습니다. 술, 담배, 비만도 정자를 감소시키는 중요 요인입니다. 하루에 두 잔 이상 술을 마시는 남성은 정자수를 낮추는 에스트로겐의 생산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정자의 디엔에이가 조각나는 비율이 높습니다. 비만 남성은 정자의 수가 줄고 정자의 질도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성병도 정자 건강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클라미디아, 임질, 매독, 마이코플라즈마와 같은 성병은 제때 치료받지 않으면 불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성병은 증상이 없는 경우도 많아서 정기적인 검진이 꼭 필요합니다. 비타민 D의 결핍은 신체에도 악영향을 미치지만 특히 남성에게는 정자수와 운동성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햇볕을 충분히 쬐면 비타민 D를 얻을 수 있으니 낮에 산책을 자주 하고 비타민 D 영양제나 달걀 노른자, 생선, 버터, 간 등을 많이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외에도 정자왕이 되기 위해서는 아연과 셀레늄, 크로뮴 등이 많이 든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요. 아연은 굴과 번데기에 많이 함유돼 있고 남성 생식세포 생성을 도와줍니다. 셀레늄은 연어, 새우, 땅콩, 호두 등에 많이 들어있고 정자 운동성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크로뮴은 정자수 유지에 도움을 주며 소고기, 치즈 등을 많이 섭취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슈퍼 정자왕으로 등극하는 그날을 기원하며 헬스위크는 앞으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건강한 한 주 헬스위크.